얼마 전에 여성가족부가 추천한 어린이 도서에 다소 납득할 수 없는 내용들이 포함돼 있어 사회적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학부모들은 대다수의 성인들은 말 그대로 충격적이다, 이런 반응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한국가족보건협회 김지연 대표와 또 미래대안행동 여성위원장 오세라비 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대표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성가족부의 나다움 어린이 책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책이 어떤 책이길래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까?
네. 아, 예. 좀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예.
일단 이 책은 여가부가 이제 선정하고 추천한 책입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이제 그때 진선미 아마 장관이셨을 거예요.
예.
여가부 장관이실 때 이 그 롯데지주랑 그다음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MOU, 업무 협약을 맺고 그 이듬해부터 책을 이제 추천했습니다.
예. 네.
근데 그때만 해도 벌써 134권, 또 올해 60권 넘게 해서 총 한 200권 가까이, 199권 정도 되는 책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이 책을 이제 그냥 추천만 한 것이 아니라 한부모 가정 800가정에게 3,200권을 무상으로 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나다움 책장 그래가지고요.
예. 음.
10개 정도의 초등학교에 아예 책장으로 구성하고 200권이 되니까 책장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음.
아예 양이 많죠.
네.
그리고 뭐 이제 창작 공모전도 하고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초등학생을 타겟으로 하는데 전 국민이 볼 수 있도록 굉장히 이제 여가부가 한 거니까요. 굉장한 이제 국책 사업처럼 이제 진행이 된 거죠. 어찌
음.
네.
보면요. 국민들이 느끼기엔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럼 굉장히 이제 좀 신중해야 되잖아요. 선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근데 아마 그렇게 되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우리 위원장님께서도 나오셨지만은 굉장히 많은 학부모 단체들이 일제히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항의성 기자회견과 성명서를 냈고,
네.
음.
네.
또 새 아이의 아빠로 알려져 있는 김병욱 의원이 이걸 국회 이제 정식 회의에서 지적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분이 보니까 아버지인데 아이들 두 명이 초등학생이더라고요. 미취학 아동도 있고 굉장히 아빠로서 분노를 하신 거예요.
음. 음.
너무나 성애화시키고 뭐 동성애도 옹호하고. 그런데 이제 뭐 연타로 계속해서 학부모들이 청와대 청원을 넣고 뭐 여가부를 폐지해달라, 책을 전부 다 수거해달라 난리법석이 난 상태에서 어쨌든 다행히도 여가부에서 이것을 수렴하고 이제 문제가 된 도서를 에 한해서는 전부 다 수거하기로 그렇게 이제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예.
네.
이번에는 위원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나다움 어린이 책과 관련한 항의 기자회견에 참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이번 기자회견에서 어떤 문제들이 제기됐나요?
예. 그러니까 이게 2019년 나다움 어린이 책에 그 우리 가족 인권 선언라는 선언, 우리 가족 인권 선언이라는 도서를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이게 시리즈로 나가는데
예.
네.
엄마 인권 선언, 아빠 인권 선언, 딸 인권 선언, 아들 인권 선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뭐 이게 뭐 어때서 뭐 유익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막상 책장을 이렇게 열어보면 거기에 이제 동성애, 동성혼에 대해서 어떤 그 미화하고 암시하고 나아가서 조장하는 그런 그림과 또 내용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음. 네네. 네. 음.
음.
제가 이제 엄마 인권 선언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 엄마 인권 선언을 보면 두 여성 커플이 서로 이렇게 사이좋게 서 있으면서 뭐 원하는 대로 사랑할 수 있는 권리,
음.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은 엄마가 뭐 자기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불행하면 자기는 자기 인생을 바꿀 권리,
음.
음.
이혼 후에도 아이를 돌보지 않을 권리, 그 권리를 주장을 하는 거죠.
음.
음.
이것은 또 이혼할 권리를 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책임은 도대체 어디 갔냐는 거예요, 저는.
아.
그러니까 그리고 또 아빠 인권 선언도 마찬가지예요. 남성 그 동성 커플이 또 원하는 대로 사랑할 수 있는 권리
음.
음.
이러면서 또 뭐 남성 동성 커플이 또 이렇게 그 가족을 구성하는 그런 그 굉장히 노골적인 그 동성애의 그 조장이죠.
음.
그리고 딸 인권 선언도 그래요.
음.
딸 인권 선언도 여자든 남자든 마음대로 사랑할 수 있는 권리.
음.
그러면서 그 두 여자아이가 서로 사랑하는 눈빛으로 보는.
음.
네. 그리고 아들 인권 선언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그런 내용의 책이 우리 가족 인권 선언이라는 것으로 시리즈가 나온 거예요.
음. 예.
네.
저는 이 책을 보고 아, 이것은 정말 이성애를 부정하고 동성애를 이거는 완전히 주장하고 미화시킨다는 거.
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가족을 해체하고 가정을 해체하는, 저는 그런 내용이 너무 담겨 있어서 정말 분노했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이번에 나다움 어린이 책에서 문제가 된 가장 뜨거운 부분은 그 아기는 어떻게 태어날까예요.
아.
음흠.
이것은 그 그림을 그 남녀의 성기를 적나라하게 그려가지고 정말 저는 그 책을 보는 순간 어디 눈을 줄 데가 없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노골적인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가 성교하는 그 과정을 정말 제가 이게 방송에서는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그 책을 보시면 됩니다.
음흠.
내용을. 그런데 정말 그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수위가 높고 외설적이고 그것이 마치 재미있거든 이런 그 용어를 써가면서 아이들에게 정말 그 조기 성애화, 도대체 나는 그것이 왜 나다움인가, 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이렇게 아이들에게 집요하게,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성적인 부분을 집요하게 가르치는지 정말
음. 음.
음.
저는 너무나 분노했어요.
네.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 나다움 어린이 책을 접한 이 학부모의 연합 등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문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도서가 회수가 이제 결정이 됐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초록 어린이 우산 어린이 재단도 사업을 중단했고, 사실 이렇게 되기에는 학부모 단체의 힘이 굉장히 컸어요.
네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분학련, K프로 라이프 우리 어머니들이 다 모여서 이제 막 그렇게 했는데 행동에 나섰는데, 사실은 저는 그 내용을 몰랐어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음.
네.
그 학부모들이 정말 보여주기 전에는 정말 그 내용을 몰랐어요. 그리고 보고 나서 정말 경악했어요.
네.
그래서 도대체 이 그 책 내용들이 전부 아이들이 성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성차별에 대해서 그 남자와 여자의 성적 차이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왜곡하고 굉장히 잘못된 그런 그것을 마치 이제 나다움 어린이 책 앞에 붙는 게 있죠.
예.
성의 다양성, 그리고 성인지 감수성, 그리고 이것이 성평등 도서. 이게 어디서 나다움 어린이 책인가?
음.
저는 본질적으로 여성가족부가 이건 크나큰 책임이 있다고 저는 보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의 집요하게 그 어릴 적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집요하게 강요하는 것은 이것도 또 하나의 집단주의고 전체주의 발상이다.
네.
저는 그렇게 경고를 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시 김지연 대표님께 돌아와서요. 이렇게 논란이 되자 여가부에서 이 서적들을 회수하겠다라고 전했는데 그러면 우리 교육 현장에서의 성교육 실태가 어떤지도 좀 짚어주시죠.
네. <clears throat> 이제 전 국제적인 실태가 있고 한국의 실태가 있는데요.
음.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 비슷한 박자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일단 국제적으로는 성교육의 방향은 크게 두 가지예요. 쉽게 말하면 only abstinence, 절제력을 함양시켜주고 결혼의 소중함을 가르쳐주고, 그래서 우리가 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내가 합의했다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합의 만능이 아니야. 콘돔과 피임약이 다가 아니야. 우리에겐 지켜내야 될 것이 있어. 소중한 가치가 있어. 생명과 책임이 있어. 가족이 있어. 그래서 절제력을 그 어떤 이제 정신적인 근력을 키워주는 교육이 있고요.
음.
네.
또 한 가지 흐름에는 뭐냐면은 이제 바로 이게 세이프 섹스 교육이에요. 뭐냐면은 좀 실질적으로 얘기를 하자. 콘돔과 피임약을 아이들에게 가르치자. Consent, 이제 그 동의를 했다면 이 아이들이 성폭행은 나쁜 거니까 say no 할 줄 알고, say no 했을 때 그 사람에게 추궁거리지 말고 그런 거 잘못하면 성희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성희롱과 성추행은 하지 말고, 그래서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한답시고 사실은 합의 만능주의의 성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고 다 빠져나가고 오로지 남은 거 하나가 합의하는 거. 그래서 합의했으면 청소년끼리의 성관계를 할 수가 있고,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건 성병과 임신. 그러니까 콘돔과 피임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절제력을 키워주는 지킬 건 지키자 교육과 세이프 섹스 교육, 이 두 가지 흐름이 있는데, 압도적으로 서구에서 세이프 섹스 교육이 많이 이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99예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왜냐면요, 세이프 섹스 교육은 굉장히 따라하기가 쉬운 교육입니다.
음.
한 번 딱 따르면 그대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절제 교육을 아이들에게 시킬 때는요, 트레이닝이 그 강사들부터 역량이 필요하고요, 바른 가치관이 필요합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나라가 이 중에서요, 세이프 섹스 교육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음.
굉장히 쉬워요. 어릴 적부터 생식기 이름 그대로 다 노출하고 이게 팩트다. 팩트 위주의 교육이라고 하면서 성관계하는 방법 가르쳐주고, 지금 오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How a Baby is Made라는 책에 아기는 어떻게 태어날까라는 책에 보면은 그래서 엄마 아빠의 그 성관계 장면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마치 엑스레이로 찍은 것처럼 생식기와 생식기의 결합 장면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음.
그리고 그게 재미있다라고 나타납니다. 이게 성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벡터와 같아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역동적인 생물체와 같은 거예요.
음.
하나 시작되면요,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도 손잡고 나면 그 다음, 입 맞추고 나면 그 다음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절제라는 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성교육에 있어서 윤리도덕 절제는 모두 제거하고 책임과 생명의 소중함은 제거하고 거기에 관련된 모든 지식들, 아이들이 감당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기다려주지 않고 다 주는 거. 인포메이션 위주의 교육. 그 아이들의 삶에 대한 성찰이나 자제력이나 인내와 이런 걸 갖추기 전에 모든 걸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그것을 해보고 싶어지게 됩니다. 아니 지금 엄마의 질에 아버지의 생식기가 들어가는 그림을 그대로 보여주고 남녀가 이렇게 하면 재미있거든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은요, 물놀이를 왜 하냐면요, 재밌어서 해요.
음.
아이들은 위험한 것도 왜 하냐면요, 재밌어서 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이들은 측두엽이 다 자라지 않았고요, 뇌가 다 자라지 않았고 충동과 호기심은 강하고 절제와 인내력은 약합니다. 그래서 미성년자예요.
음.
이건 뇌 과학에서도 나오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런 아이들에게 인사이트를 열어주기보다는 통찰이나 성찰, 어떤 가치관을 심어주기 전에 이미 처음부터 정보 위주로 주는 거예요. 어떻게 성관계 하는가, 어떻게 그러면요, 이건요 해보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조사해보면요, 학부모들의 90%가 abstinence, 절제 교육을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뉴욕주의 먼로 카운티 등에서 다 해보면은요, 절제 교육이 너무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냥 숫자로 딱딱딱딱 나옵니다. 잠깐 라디오 방송으로 절제 교육을 하더라도요, 아이들이 1000명 중에서 65명이 임신하던 그 도시에서 그 임신이 10명 이상 줄어드는 거예요.
음.
놀랍죠.
음.
그 방송 가지고 아주 구체적으로 교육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임신만 줄어든 게 아니라 성행동 자체가 40%대에서 30%대로 푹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그 뉴욕주뿐만 아니라 뭐 캘리포니아, 뭐 클리블랜드 모든 도시에서요, 절제 교육의 효과는 너무 수치로 잘 나와 있습니다.
예.
근데 너무 우리나라 학부모들이 이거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했고 여가부가 이에 대해서 수거하기로 한 거는요, 굉장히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준비한 질문과 이제 남은 시간들이 별로 없어서 짧게 좀,
네, 네.
네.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동성애 옹호라든지 급진적인 성교육 이런 것들이 가져오는 이제 우려되는 점들이 많은데 어떤 점을 가장 우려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학부모들이 이제 이렇게 연락이 오는 이유는요, 두 가지입니다. 지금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조기 성애화, 어린 나이에 성찰을 얻기 전에 너무나 성에 조기 함몰되고 성중독되어지고 이런 음란한 것을 보고 나서 그 다음 거 음란물로 연결되더라는 거죠.
네.
더 충동을 받아서.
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추천 도서를 보고 조기 성애화 되는 것을 많이 우려들을 하고 계셨고요.
음.
그다음에 동성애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받아들이는 거.
예.
세계인권선언문은요, 그 26조에 아이들이 어떤 방향성의 어떠한 내용의 교육을 받을지는 학부모가 primary하게 가장 최우선적으로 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들을 위해서 죽어줄 정도의 용의가 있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충만한 자만이 성교육을 담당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이 학부모들의 요청에 대해서 절대로 여가부가 귀를 닫아서는 안 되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뉴스로 다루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전하는 메시지 두 분 모두에게 들어볼 텐데요.
네.
짧게 먼저 위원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현재 이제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저는 우리 사회가 길을 잃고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해체와 파괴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 평생 이런 시기를 정말 처음 살아볼 정도로 모든 분야에서 막 파괴가 일어나고 해체가 일어나고, 저는 이 나다움 어린이 책 파동도 이 연장선상에 있다고 봐요.
네. 음. 예.
우리가 아이들을 이렇게 건강한 여자, 건강한 남자로 키우는 거, 이것이 또 이게 우리의 그 교육의 근본 가치고, 그리고 이것은 상식과 전통과 관습, 그리고 무엇보다도 책임 있는 행동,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것을 전부 다 무시하고 이것을 다 이 근본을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지금 상태다.
음.
그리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예의는 법률보다도 더 중요하다.
예.
아까 이제 김진희 약사님이 절제 교육을 얘기했는데, 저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예의 회복을 해야 되지 않나.
음. 음.
저는 예의가 더 중요하다. 우리는 예의를 잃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 그래서 모든 우리 교육, 성교육 모든 것도 저는 우리가 예의 회복이 우선되어야 된다.
네.
저는 그것을 이제 우리 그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꼭 저기 기독교 정신으로 저는 우리가 이 위기를, 이 길을 잃은 시대를 함께 헤쳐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김 대표님도 말씀 이어주시죠.
예, 예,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이제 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놓고 불안하다, 이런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요, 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니까 너무나 좋다 하는 학부모, 그리고 학교 가서 너무 좋아요 하는 아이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미국을 갔다 왔는데 학부모들이 울며불며 sit out 캠페인, 등교 거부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 이유가 하나였습니다. 외설적인 성교육. 그래서 거기도 두 가지 이슈였어요. 조기 성애화와 동성애 옹호. 그래서 그것 좀 하지 말아달라고, 우리 아이들에게 하지 말아달라고 학부모들이 피켓을 들고 Stop Sexualization, 성애화시키는 교육을 하지 말아주세요. 울고 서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그거를 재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해외에서 성애화 교육은 나쁘다고 판결이 난 거예요. 그걸 그대로 우리가 주워올 필요가 없습니다. 담아올 필요가 없습니다. 타산지석 삼아야 되고 반면교사 삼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슈를 계속해서 우리가 좀 잘 다루어서 해외가 한 실수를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더보기 시간에는 한국가족보건협회 김지연 대표, 미래대안행동 오세라비 여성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